여러분, 저 힐링 COTV는 지금 암사, 예, 생태공원을 찾아서 왔습니다. 네, 방금 지역 주민의 안내를 받고 아주 지름길로 저 앞에 보이시는 저 아파트가 있는데 저기가 그 지하철 암사역 4번 출구를 통해서 약 한 300m 정도 걸어오면 저 아파트가 있는데요. 제가 이따 나갈 때 한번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그 여기는 처음 오는 지역이라 이 주변의 지역 이정표들을 제가 잘 확인을 못하고 오다가 그 지역 주민 만나가지고 바로 그 지름길로 와서 편하게 와가지고 이 지역을 찾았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그 암사 생태공원으로 이어지는 맨발 황토길 같습니다. 어우, 뭐 그냥 아주 어우, 땅도 아주 고운 흙길로 돼 있고 아주 그냥 잘 돼 있습니다, 지금. 네. 아, 벚나무가 쭉 있네요. 네, 이게 다 모두 벚나무여서, 와, 봄 되면은 여기 벚꽃길이 그냥 어마어마하겠습니다. 야, 꼭 한번 찾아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계속 진행하면서, 이쪽에 그 생태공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체가 맨발길이네요. 네. 네, 이곳 생태공원 관리사무소 입구 쪽에 그 맨발 황토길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한번 관리사무소까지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 가는 길 자체도 이렇게 아주 땅이 잘 돼 있습니다. 아주 황토 기운이 나는, 네, 누런, 네, 고운 흙길이 펼쳐져 있고요. 야, 이거 봄 되면 여기 벚꽃 어마어마하겠습니다. 여기, 네. 아, 여기가 생태공원 안내 표지판이 이렇게 있고요. 네. 저는 관리사무소까지 일단 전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저 한강인가요, 저게? 네. 암사 생태, 여기가 만남의 광장. 네, 생태 투어. 예. 오후 2시, 매주 화요일 오후 2시에 여기 생태공원 설명을 하는 해설사가 이 생태공원을 또 안내를 해주는 그런 코스가 있네요. 네. 매주 화요일 오후 2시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생태공원 그 가는 길 옆에 있는 한강 둘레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전망테크가 있다고 해서 지금 잠깐 들렸다가 여러분들께 아주 시원한, 네, 한강에 지금 초겨울, 아니 초겨울이 아니죠. 초봄, 늦겨울, 네, 한강의 모습을. 어우, 여기 경치가 장난이 아닌데요, 여기. 야. 오, 날씨가 되게 춥네. 오, 여기 한강 여기 전망 테크가, 와,